안검황색종, 얼굴 그중에서 눈 주변에 생기기 때문에 이 안검황색종 있는 분들은 누군가를 좀 쳐다본다거나 본인 외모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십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은 본인이 안검황색종이 있다는 걸 아마 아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겠죠. 야, 이거 수술 받아야 되나? 인터넷 찾아보니까 수술해야 된다고 그러죠. 어떤 또 유튜브나 인터넷 보니까 수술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고민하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안검황색종 수술적으로 제거하면 안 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검황색종은 안검, 눈 주변에 생기는 양성 종양, 일종의 혹이죠. 그래서 건강상 위해를 끼치는 건 아니지만 황색종이라는 질환인데요. 황색종은 혈관 안에 있는 지질 성분이 진피내로 새어져 나와서 이것이 점점 축적되다 보면 위로 조금 볼록 튀어나오거나 처음에는 약간 노랗게 편편하게 보이는 이러한 양성의 종양을 말합니다. 안검황색종 수술로 치료하면 안 되는 5가지 이유 첫 번째, 안검황색종은 재발을 아주 잘하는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논문, 교과서에 약 40% 정도 재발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재발한다는 뜻이 무슨 의미일까요? 즉, 반복적으로 계속 해당 부위에 시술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 말은 우리 피부에 점점점 흔적, 흉터, 부작용 등을 남긴다는 말인데요. 제 환자 중에 눈 위쪽에서 생겨서 밑에까지 쭉 번져서 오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 좀 볼을 보니까 피부가 약간 화상인 것처럼 살성이 다르시더라고요. 이거 혹시 수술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예, 맞습니다. 서울에 있는 큰 병원에서 이 부분을 동그랗게 잘라내고 피부 이식을 했는데 또 재발해서 왔습니다 라고 저한테 오셨어요. 자, 이런 분들한테는 굳이 제가 설명할 필요 없겠죠? 제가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원장님, 수술했는데 또 재발해서 또 수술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오신 거죠. 자, 즉 재발을 고려한다면 수술적 치료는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안검황색종, 말 그대로 눈 주변에 생기는 거잖아요. 정말 이쪽 안쪽에 타원형으로 정말 수술하기 좋은 경우는 수술해 볼 수도 있죠. 전 반대하지만, 하지만 안검황색종이라는 것은 눈 주변 어디에나 생길 수 있습니다. 저한테 오는 환자 중 일부는 내안각, 눈, 눈꺼풀 안쪽, 눈곱이 생기는 이 부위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 거의 불가능하죠. 외안각 쪽에 걸쳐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만만치 않죠. 또는 눈 위쪽, 아래쪽, 옆에 한번 논문 사진 보실까요? 광범위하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눈 주변은 수술적으로 제거하기가 만만치 않은 부위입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병변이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좀 모호하게 팬더처럼 경계가 모호하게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옆에 그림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눈 주변 전체적으로 있는데 수술 불가능하겠죠. 이러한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제거하기보다는 레이저 열을 이용해서 서서히 서서히 녹여서 치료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결과 한번 보실까요? 논문에 나온 사진인데요. 얼굴 전체 눈 주변에 광범위하게 있는 남자분이셨는데요. 자, 치료 전 사진, 치료 후 말끔하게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성형외과 선생님이랑 얘기를 좀 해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 말 하시더라고요. 동기야, 이거는 뿌리를 뽑아야 돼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자, 병변이 덩어리가 있고 그 밑에 혈관이 있죠. 혈관에서 마치 우리가 상수도에서 물이 졸졸졸 새는 것처럼 그 물이 새서 덩어리 이루는 거죠. 즉, 그 새어나온 부분, 그 병변을 제거하는 것과 안검황색종 질환이 생기는 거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즉, 이거를 레이저로 제거하든 옛날 방식으로 레이저로 깎아내든 수술적으로 긁어내든 그렇게 한 것과 파이프, 혈관에서 지질 성분이 새어나오는 거는 전혀 다르다는 문제죠. 즉, 뿌리를 뽑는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암 치료를 한다. 암세포 하나까지 완전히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크게 덩어리로 제거하고 혹시라도 남아있을 암세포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어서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해야 되겠죠. 또는 감염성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해당 박테리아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 항생제를 충분히 사용해야 됩니다. 일부 박테리아가 남아있으면 그것들이 다시 또 증식을 해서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죠. 하지만 안검황색종은 옆에 그림 보시겠습니까? 빙산의 일각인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제거하는데 사실은 이쪽에 있더라도 눈꺼풀 안쪽, 내안각 쪽에는 희미하게 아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뿌리를 뽑는다는 것은 적절한 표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이제 막 시작했던 보이지 않는 넓게 분포하는 그런 피부에 있는 지질 성분이 재발의 원인과는 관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는 흉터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칼로 잘라내면 정말 쌍꺼풀 라인에 딱 걸쳐 있어서 쌍꺼풀 하면서 하면 될 수는 있죠. 하지만 저희 병원 오는 상당수 환자들이 하안검, 상안검, 앞볼 피부 이식하면 어쩔 수 없이 흉터가 남습니다. 한 번으로 끝난다 그러면 참을 수 있겠죠. 하지만 계속 반복되는 수술, 사실 두 번 이상 수술하지 않죠. 즉, 흉터를 고려한다면 수술적 치료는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또 레이저라고 해서 모든 레이저는 괜찮느냐? 그것도 아니죠. 제가 레지던트 때는 어븀야그, CO2 레이저 깎아냈었는데 한두 번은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역시 반복적으로 깎아내다 보면 해당 부분이 좀 하얗게 흉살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의 트렌드는 안검황색종 레이저 빛을 쭉 쐬서 열을 줘서 서서히 녹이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걸 수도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검황색종은 악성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얼굴에 큰 흉터를 남기면서 잘라낼 필요는 없습니다. 설사 흉터가 남지 않는다더라도 재발을 하기 때문에요. 양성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를 함에 있어서 얼굴에 생기는 후유증, 반복적인 치료에 의해서 후유증이 쌓이는 것을 잘 고려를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자체는 결국은 얼굴에 보이는 뭔가 조금 보기 안 좋은 거를 좋게 하려고 하는 건데 그 시술 자체가 오히려 흉터를 남기면 치료를 하나 안 하겠죠. 즉 안검황색종 양성질환이기 때문에 치료를 했을 때 후유증이 가장 적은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보통 치료는 뭐 사람에 따라 달라집니다. 좀 두꺼운 병변은 조금 여러 번 치료를 해야 되고요. 좀 얇은 병변은 치료 횟수가 줄어들죠. 보통은 한 8주 정도 간격으로 3회에서 5회 정도를 치료하게 됩니다. 옆에 논문 사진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치료 전부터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면 병변의 두께가 점점점 얇아지면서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뭐 말씀하신 김에 논문 사진 하나 더 볼까요? 자, 얼굴 광범위하게 있던 얼굴, 자, 치료 전, 치료 후. 자, 이런 케이스 보면 레이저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죠? 자, 치료 다운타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제가 논문에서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그대로 있죠. 하지만 색깔만 빨갛게 변해 있을 겁니다. 자, 이 말은 표피를 파괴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부터 바로 세수, 뭐 당일부터 세수하고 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붉게 된 부분은 보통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지나면 서서히 빠집니다. 그래서 그 정도 다운타임이 있다는 것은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통증은 10명 중에 한 7, 8명은 그냥 마취크림으로 잘 받으시고요. 한 두세 명 정도는 조금 아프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분에 있을 때 신경 차단 마취를 하시는데 신경 차단 마취, 마취크림 바르면 거의 통증이 거의 없고요. 근데 뭐 거의 대부분은 보통 마취크림으로도 잘 견디십니다. 자, 오늘은 안검황색종 수술적 치료의 문제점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말을 거꾸로 하면 안검황색종은 반복적으로 치료해야 되고 이후에 재발을 고려한다면 후유증이 가장 적게 남는, 안 남는다는 건 아닙니다. 가장 적게 남는 레이저, 그 중에서도 기존의 방식처럼 깎는 방식이 아니라 레이저 열 줘서 서서히 크기를 줄여나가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 안검황색종으로 고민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